시청자 여러분, 고영신티비 시사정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고 계신지요? 현 정권 사건 무죄 또는 석방, 전 정부 사건 유죄 또는 구속이라는 신조어가 있는데요. 최근 상황에 딱 들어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친형 강제 입원 혐의 등으로 재판을 받았던 이재명 경기지사는 일 심에서 완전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의 특별 지시로 수사가 개시된 김학의 전 법무차관의 성접대 사건은 김 차관이 세 번째 수사 만에 드디어 구속됐습니다. 김경수 경남지사는 풀어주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못 풀어준다는 이런 결정과 함께 이번 결과를 보는 뒷맛이 아주 씁쓸합니다. 이진곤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이 교수님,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 지사가 그동안 오랫동안 여러 가지 논란을 빚어왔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음. 예, 예.
뭐, 어, 형에 대한 그런 그 강제 입원 혐의를 비롯해서 음. 김부선 영화배우죠.
음, <laughs> 음, 음.
씨와의 <laughs> 스캔들 등. 그러니까 오랫동안 어, 이재명 지사의 그런 그 스캔들이 일차적으로는 일단은 결론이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그, 그, 그 많았던 여러 가지 의혹들이라든지 말썽이라든지 논란이라든지 이런 게 어떻게 한꺼번에 싹 해결됐어요?
예, 예, 예.
야, 그래서 이, 이재명, 어, 어, 글쎄, 그래서 재주가 좋은 건지, 뭐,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정말로 이렇게 깨끗한 분인지.
그러니까요. 재주가 좋으신, <laughs> 좋은 건가요?
근데 이제 정말로 이렇게 깨끗한 분인지 이렇게는 좀 생각하기 어려운 게 그분 이제 <laughs> 왜 돌아다니는 그 녹음 테이프 들으셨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요.
아, 세상에 저는 또 욕, 욕, 욕한다, 욕한다 해도 그렇게 욕 잘하는 사람도 처음 봤어요.
형수한테 했던 그 녹음 테이프를 보면은 <laughs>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심하게 얘기하면 인격에 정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 정도죠.
근데 이재명 씨가 안 하고 이재명 지사가 안 하고 여하튼 그런 욕이 누군가에 의해서 그런 욕이 나왔다면 우리가 다 뭐라고 그랬으면 이런 세상에 이런 뭐, 어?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그런 사람이 이제 경기도 지사하고 또 뭐 옛날에 이제 저기 성남시장도 하고 일단은 사실은 우리가
음. 이, 만약 이 교수님이 그런 말을 했다면 저 인간 말종아니야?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래, 그럼, 예, 그래 가는데 이분이 그런 면에서는 보면 아무리 또 이 법적으로는 깨끗하다 하더라도 도덕적으로 또 어?
음.
예의의 측면에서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자기는 나름대로 무슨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형수가 오죽했어야지 뭐 그런 건데 아무리 <laughs> 형수가 오죽하더라도 그렇지. 예.
어쨌든 뭐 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했을 것으로 보고 그 재판 결과는 뭐 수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음, 예.
우리가 뭐 왈가왈부는 할 수 있죠.
수용해야죠.
비판은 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뭐 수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아니 근데 이거는 있어요. 그 우리가 이, 이 법관의 그 재판 결과는 존중은 하되, 그러나 그것이 신성불가침은 아니라는 걸 분명히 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법관은 뭐냐면 이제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재판한다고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문제는 이제 독립성이지. 우리 항상 그동안에 아, 이번 이재명 그 지사 재판 이걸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동안에 보면 어, 바로 그런 문제 뭐냐면 독립성이 과연 얼마나 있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의심이 많이 많죠.
의문이 많죠.
예.
그래서 이번에도 야당에서는 어, 이재명 지사가 이번 버스 대란 때 어, 본인의 고집을 뭐 소신을 꺾고 그 요금 인상도 해주고 정부 정책에 아주 적극적으로 호응해 왔고,
음, 음, 음. 근데 요금 인상해주면 그 돈 누구 돈입니까? 자,
어, 결국 서민들 우리 돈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것이죠. 겨-,
버스는 그 저기 아주 돈 많은 사람이 버스 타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 저 저는 지- 요즘 전철은 그냥 탑니다만은. 네. 근데 버스는 돈 내야 되거든.
어, 그런데 또 그동안에는 또 여권, 특히 권력 핵심부를 향해서 상당히 비난의 화살을 쏘았지 않습니까?
예. 좀 예. 음, 음,
그런데 경기지사 된 이후로는 딱 몸을 낮은 자세로, 낮은 포복으로 이렇게 간 것들도 결과적으로는 재판에 좋은 영향을 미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소문들도 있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법과 양심에 따라서 했겠지만 그래도 외풍이라는 게 작용했지 않느냐는 그런 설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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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기- 혜경궁 홍씨 문제는 뭐 논란 해결됐습니까?
<laughs> 글쎄요.
그 뭐 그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한테 너무나 심하게 해가지고 음, 지금도 이번에도 이게 무죄되니까.
예. 아, 경찰에 대해서도 검찰이랑 여기에 대해서도 뭐 권력의 앞잡이라고 이런 식의 막 비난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 문 대통령 지지자들은 이번에 무죄 나오니까 또 거기 반대 시위를 했대요.
<laughs> 그러니까요.
시, 시위를 했는데 여하튼 대한민국에서 이 정치 행정 그쪽 계통에서 이 정도의 저 논란을 많이 일으킨 인물도
아마 드물 겁니다.
거의 없죠. 예.
그래서 음. 이제 이재명 지사가 뭐 물론 항소심도 있고 뭐 대법원 판결까지 갈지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또 정부에서 검사가 검찰에서 어떻게 이 문제를 다뤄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완전히 백 퍼센트 무죄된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날개를 단 것 아닙니까?
음. 그건 날개를 달았지.
어, 그동안 이 문제 때문에 다 코가 꼬였다, 꿰었다 한다면 그게 풀린 상태예요.
예, 예. 음, 음. 예, 음, 예.
그래서 본인도 이렇게 무죄 판결을 받고 음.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는 것 아니냐.
음, 음.
이제 앞으로 큰 길을 가겠다. 이 큰 길, 대로를 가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 뭐 김영삼 전 대통령인가?
어, 이제 욕은 안 한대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욕은 안 하겠대요. 근데 어, 그때 이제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동안 조용히 있었던 그런 상태에서 음.
음.
앞으로 대권 이런 경쟁에서 음. 자기도 한 다리 이제 본격적으로 끼어보겠다는 그런 뜻으로도 비춰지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난, 지난번에도 그, 뭐, 저 경선 때도 그 안희정, 또 이재명 아주 강력한 그런 도전자로서 아주 문 대통령이 그때 좀 땀을 흘렸죠.
예.
흘렸는데 뭐 안희정 그 전 지사는 저 이제 유감스럽게 됐지만은 이분은 안희정 씨는 또 뭐 저기 그런 문제 생겨 당장 이제 지사직부터 내려놓던데 이분은 끝까지 버틴 저 덕분에 김경수 지사하고 보니까 그래도 지사직을 유지하면서 아주 이제는 또 지사로서 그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건 뭐 법이 정했으니까 그렇다 치고, 그러나 이제 대선에까지 정말 안 나가지는 않을 거예요.
흘렸죠. 예. 예. 어, 예.
나갈 거지.
나가겠죠.
당연히 나가겠죠.
나갈 겁니다.
나가는데 대한민국에 그래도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 모든 면에서 시민 중에서도 모범이 되는 시민이어야 될 것 아닙니까?
예.
그렇죠.
아, 그럼요.
욕 잘하고 뭐, 뭐, 막말 잘 그러면 안 되죠.
예. 튀는 언행 해가지고 그걸로서 이렇게 시선을 끌면 안 되죠.
예. 그 다음에, 예.
노이즈 마케팅을 아주 정말 잘하시는 분이에요.
예. 근데 이제 바로 그런 식, 소위 이 저 국민들의 지지를 어떻게 얻느냐. 그런 식으로 노이즈 마케팅에서 얻는 그런 부류가 있고, 정말 국민들한테 저 헌신적인 그런 저 자신의 어, 이 행동이라든지 태도라든지 이런 것을 보여줌으로써 신뢰를 얻는 네.
예.
경우가 있는데, 이분은 아무래도 아직은 마, 어, 노이즈 마케팅 쪽이 더 이제 두드러져 보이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정말 대통령 출마하고 안 하고 그건, 어, 그 사람의 자유지만은 정, 적어도 출마를 하려면 정말 음. 모범 시민으로서 모습을 새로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그동안 안희정, 음.
예. 음.
이재명, 김경수 음.
음.
이렇게 쓰러지고 음. 다음 차례는 박원순이다.
음.
그래갖고 안이 김 박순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지 않습니까?
아, 아, 예, 예, 예.
대권 후보들 이렇게 여권 핵심부에서 이렇게 제거해 나간다.
예, 예. 음, 음.
근데 어쨌든 그것이 차질을 빚어진 건가? 어쨌든 친문이라든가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근데
잘 됐다고 하려나 아니면은 우리 계산이 빗나갔다고 <laughs> 이렇게 하려나요?
권력 내부에서는 뭐 권력은 부자끼리도 안 나눠 가진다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그때는 뭐 안희정, 이재명 다 김경수는 또 이제 김경수 지사는 어 그야말로 문 대통령 측근에서 그 대선을 치른 사람들이니까 이 다 우리 편이다 이랬지만, 이제는 이제 우리 그 저, 정권을 잡고 그 다음에 정권을 재창출해야 되는 그런 사, 상황에 가면 이제는 또 달라지는 겁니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전부 계산이 있거든.
예.
아, 임종석 씨는 자기 계산을 했겠어요?
있죠. 임종석이 당연히 있죠.
조국 씨는? 조국 민정수석도 자기 계산이 있겠죠?
마찬가지죠. 예.
그 다음에 이낙연 씨,
이낙연 뭐 다 있죠. 유시민은 없나요? 말만 어, 정치하고 거리 둔다 그러지 지금처럼 정치 열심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아니 꼭 무슨 뭐 우리가 이게 이것을 계획적으로 누구를 쳐내고 그다음 누구를 쳐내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 자, 이 인간의 심성상 보면 가능하면 저 경쟁자는 좀 줄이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있는데 유감스럽게도 이제 그 사람들이 볼 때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제 자기 집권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 측에서 볼 때는 아 이제는 강력한 그런 저 경쟁자들이 좀 쳐내지겠구나. 누구? 안희정, 뭐 김경수, 뭐 이재명 그런데 둘이 도로 살아나 버렸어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김경수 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나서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보라고 말이에요. 여론이나 저 특히 야당의 저, 저, 어, 질 나쁜 사람들이 나를 모함해가지고 이 지경 만들었다 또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명예회복을 하려고 그러겠지. 예.
그래서 정치판에서는 음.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예. 죽었다 살아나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정치인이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음. 마침 임종석 음. 전 청와대 비서실장 얘기가 나왔는데 이분이 얼마 전에 정세균 전 국회의장이죠.
음,
지금 종로의 지역구 의원 아닙니까?
음, 예, 예.
정세균 의장을 만나서 음. 내가 종로로 이사를 좀 해야겠습니다.
음, 음.
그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제 물러나시고 음. 어, 제가 종로를 맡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군침을 흘린 거 아닙니까? 말하자면 침을 딱 발라놓은 거예요.
그, 음,
<laughs> 종로 지역구 내 거.
어, 어, 어.
누가 손대지 마. 어? 이거거든.
근데 이제 정세균 그 전 의장이 의장하면서 이제는 이제 저 지역 출마 안 하겠다고 말한 적도 있으니까 아마 없어요?
네. 아니요, 한 적 없습니다. 아, 제가 잘 알죠.
응.
내가 여러 차례 물어봤는데도 사석에서는 이제 물러나야지 않겠느냐 했지만 공식적으로 한 적이 없고 그 이후 다시 지금 의혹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저, 저, 아, 저, 전번에 한번 들은 것 같은데 내가 음, 아, 어, 선언은.
아니 왜 요 얼마 전까지도 어느 사석에서 아니 국회의장이라고 그만둬야 할 이유가 뭐 있느냐.
근데 왜? 어, 어, 음, 음, 그래요? 아, 난 또 잘못 알고 있었네.
음.
그러면 저는 그래가지고 정세균 어, 전 의장을 상당히 그래도 아주 높이 평가하려고 그랬더니 그건 또 아니네. 근데 어쨌든, 어, 어,
정세균 의장도요 아직도 대권 꿈을 버리지 못하고 있어요. 몇 차례 경선에서 졌잖아요.
어, 그래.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만약에 지역구를 물려준다 한다면은 임 실장 나도 아직 꿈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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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물론, 어, 어,
우리 바턴 타치합시다. 아니 서로 교환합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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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빅딜 합시다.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이 내가 대권 나가는데 좀 밀어주고 대신 내 지역구를 내가 화끈하게 당신한테 밀어주겠다.
음, 음, 어.
그럴 가능성이 커요.
근데 정세균 전 의장으로서는 종로에 대해서는 굉장한 애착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무진장에서 저 내놓고 이제 자기는 거기는 그 그러니까 지역 나, 그때도 뭐 건사했습니다.
아, 그럽니다. 예. 사선을 하고 올라왔습니다.
뭐냐면 아, 나 이제 지역 이거 내 저 이것을 내 과감히 어, 이 지역의 이익 같은 거 어?
예. 음.
이런 거 안, 연고 같은 거 이런 거 안 따진다. 나는 험지 가겠다.
쉬운 데서 안고 험지로 오겠다고 그랬죠.
어, 나 험지 가겠다. 뭐 이래가지고 왔는데 근데 종로에서 그렇게 당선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들 생각을 했는데 이분이 거기서 야, 응,
예. 아주 홍사덕, 오세훈, 쟁쟁한 이 경쟁자들을 그냥 일거에 물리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정말 대단한 이제 승리를 거두어서 거기에 대한 애착이 있는 건 충분히 이해가 되겠는데 바로 그 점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건 그렇지만 종로 그 자체가 대한민국 옛날에는 대한민국 정치 일 번지라고 그랬거든. 예, 예, 일 번지라고 했는데 지금은 뭐 지금도 여전히 지금도 어,
예, 정치 일 번지죠. 상징성은 있습니다. 거기서 이명박, 노무현 두 분의 대통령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또 뭐 청와대도 거기 있지. 뭐 여하튼 정부 기관들 다 거기 있고 하니까 수도 중에 수도거든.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이제 종로 저 여기가 지역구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임종석 씨가 노리는 것도 그거죠. 이왕 나가려면 지역구에 나가려면 상징성 있는 곳에 나가서 종로 출신 임종석 이러면 그 다음에는 대권에 나갈 때, 어, 어, 옳지.
대권으로 가겠다는 그 복안을 은근히 비친 거라고 봐야죠.
어, 그럼, 예. 그런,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정세균 전 의장도 만약에 대권 꿈을 아직도 갖고 있다면 똑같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 흔쾌히 얘기 안 하는 것으로 대답을 안 해준 것으로 언론 보도가 나왔잖아요.
음, 음, 음.
뭐 오시려면 오시는 거지 뭐 제가 어떻게 하겠느냐. <laughs> 뭐 무슨 특별한 뜻은 없었다. 뭐 이렇게 아주 가볍게 <laughs> 이렇게 치부를 했더라고요.
전에 그 지금 자유한국당의 김용태 전 사무총장 있잖아요.
예, 예, 예.
이분이 그때 자기, 자기 지역구 영등포 저 어디 양천 을구 을 지역구를 내놨거든. 그때 왜냐하면 위원장으로서 이제 조강특위 위원장으로서 이걸 쥐고 있으면 명분이 없어진다 이래서 내놨는데 이 양반이 사석에서 늘 하는 이야기가 저는 끝까지 임종석이를 따라가서 기어이 음.
네.
거기 가서 붙을 겁니다 이랬단 말이야. 근데 이제 당에서 뭐 그 공천을 해줘야 가는 거지만 어쨌든
아니요, 황교안 지금 종로 출마설도 있고 네. 전 비대위원장 신분 있잖아요, 김병준.
예, 예,
그분도 험지 서울 출마하겠다는 게 종로를 지금 염두에 두고 있어요. 지금 미국 가서 잠시 쉬고 있지만 돌아오면은 아마 최소한도 종로라든가 어, 말하자면은 상징성 있는 대로 지금 출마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종로가 그 정도로 상징성이 있는 곳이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다 이제 한 번씩은 노려볼 겁니다. 왜? 네. 거기서 만약에 당선된다면 그 의미가 상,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또 거기다 만약 임종석 어, 실세하고 만 야당에서 누군가가 그 대결에서 야당 후보가 이긴다면 그 사람은 일약 그 스타가 되는 겁니다. 이 점에서 임종석 전 실장은 종로에서 이기면 대권 가도를 가는데 훨씬 유리한 음. 에, 그런 저 고지를 점령한다고 생각할 거고, 야당 그 유력자들은 종, 임종석이를 종로에서 꺾으면 이건 뭐 내가 하루아침에 스타가 된다고 생각할 테니까 이 종로 대첩 한번 기대해 볼 만하네.
그렇겠죠.
예.
검찰 대첩도 좀 잠시 얘기를 나누시죠.
예, 예, 예.
김학의 전 법무차관 드디어 지금 구속이 됐습니다.
음, 예, 음,
이천십사 년 또 십삼 년 이 두 번의 검찰 수사를 받았는데 다 무혐의 처분을 받았거든요. 뭐 김학의 그 성접대 사건은 뭐 여러 가지로 봐서 진실이 밝혀져야 하는 것만은 틀림없는데, 이번의 경우 물론 뭐 법무부 과거사위원회가 수사를 권고를 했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어, 찍어서 그때 김학의, 장자연, 음.
예. 찍었죠. 음.
또 서, 버닝썬 이거 특별 수사하라고 지시를 내려서 이렇게 뭐 검찰에서 청주지검장을 단장으로 해서 음. 검사도 열세 명이나 투입해 갖고 아주 그냥 이자듯이 뒤졌지 않습니까?
예.
제가 볼 때는 뭐 법원에서 특히 그 도주 우려를 음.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저번에 외국 가려고 그랬잖아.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구속이 된 것 같은데 일각에서는 상당히 무리한 거 아니냐.
<laughs>
아니 무리하기는 그 성제 접대 사건 그런 거 차원이 아니라 이미 에, 하나는 시효가 다 지난 사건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형사소송법상을 좀 벗어난 것이고 음. 그러다 보니까 꺼리가 안 나오니까 뇌물 수수로 지금 엮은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별건 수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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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천만 원 주었다는 그 건설업자 윤중천 씨 성접대한 그분이 이제 삼천만 원 주었는데 그건 이천팔 년도에 주었다니까 이미 시효가 지나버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일억 원 이하는 십 년인데 일억 원이 넘으면 십오 년이란 말이에요. 그걸 억지로 맞추기 위해서 제삼자 뇌물 수수죄까지를 이제 적용을 했어요. 무슨 어떤 윤중천 씨와 뭐 이모 여인인가 간에 뭐 이렇게 어 채무관계로 문제가 있는데 그걸 좀 어 말하자면은 적절하게 중재를 해줬다는 것이죠. 뭐 안 받는 쪽으로. 그러니까 그것도 뇌물이다. 하다 보니까 일억이 훨씬 넘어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어쨌든 어 대통령의 하명 수사입니다만은 현 집권 세력한테 찍히면은 죽는다, 결과적으로. 그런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문재인 정권의 특, 특징이 제가 볼 때는요. 이 대통령 뭐라고 했냐면 전부 그 적폐 수사 전부 지난 정권에서 시작했던 거지 우리가 한 거 하나도 없다. 우리는 기획도 안 하고, 어? 했다.
네.
시작도 그쪽에서 했다 이러는데 그, 그 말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요.
현실적으로 전부 대, 보면 대부분이 대통령이 하는데 대통령이 큰 무슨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정권을 상대로 해서 뭐 할 때는 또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뭐 김학의니 무슨 뭐 성접대니 또 누구야 뭐 이제 버닝썬이니 뭐 또 이런 거는 대통령이 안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딴 사람 지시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검찰총장도 있고 경찰청장도 있는데 그것도
어? 뭐 그 박상기 법, 법무장관 요즘 또 저 뭐 나와가지고 무슨 저기 어, 정부 비호하려고 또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데, 예? 그러니까 이, 이분도 뭐냐면 지시, 지, 검찰총장을 지휘할 수는 있잖아요.
예.
법무장관이.
예.
근데 그런 분들 다 뭐하고 대통령이 직접 이 바쁘게 그 말까지 일일이 하고, 그 다음에 보니까 또 버닝썬인가 그, 그, 저 핵심에 있던 승리?
그러니까요.
그 이분은 뭐 구속, 그, 안 됐대?
그분은 기각돼 버렸죠.
기각됐잖아요. 그 다음에 그 이런 식으로 되니까 김학, 이 별건, 별건, 별건 이런 식으로 이런 수사는 과거에는 있지도 않았던 것 아닙니까? 그 다음 검찰이 이래서는 안 되는 건데.
검찰이 이러면 안 되죠.
안 되죠?
그런데 대통령이 특별 지시를 했으니까 음.
응. 응.
무슨 수를 쓰든 잡아넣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무리수를 둔 거 아닙니까?
이 나라에 이거 이 검찰이나 경찰은 이거 수사 관행이라든지 뭐 이런 모든 그다음에 이 어떤 그 수사 준칙 같은 거 이런 것까지도 일거에 대통령이 들어서서 다 뒤, 뒤집어 놔가지고 이제는 대통령이 저, 저 친구 저게 수사해서 밝혀내 이러면 그거 안 나오면 또 딴 것 또 찾아고 일, 그러니까 일생, 그래, 일생을 다 뒤집기 시작하면 그 사람 일생을 그래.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찾아가지고 사돈네 팔촌까지 뒤져버려요. 음, 안 나올 게 어떻게, 뭐가 있겠습니까? 털면 먼지가 안 나겠습니까?
이런 식의 좀 말하자면 좀 좀스러운 이런 정치를 대통령이 일찍이 경험한 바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무슨 이런 나라 만들려고 그랬습니까?
그래서 이재명 음. 경기지사의 무죄 판결도 그렇습니다만은 아까 나온 그 버닝썬 사건, 거기는 승리라든가 그 연예인들 스캔들이 문제가 아니고 원래는 권력과의 유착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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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그 윤모 총경, 이 사람 사실상 무, <laughs> 무혐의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음, 음,
수사도 제대로 안 한 거예요. 거기다가 또 손석희 제이티비씨 사장건, 이것도 경찰 수사에서 유야무야 했어요. 뭐 잘 아시잖아요. 이 정부하고 어떤 관계라는 거.
음,
그러니까 현 정부 것은 제대로 수사를 안 한 의혹이 짙고 현 정부야말로 제대로 해야죠.
예, 예. 음, 음,
지나간 것도 물론 조사해야겠지만.
음.
근데 이러니까 과연 경찰, 검찰 수사를 믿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 뭐냐면 요즘 오니까 검찰, 경찰 사이에서도 수사권 조정 놓고 지금 대, 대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어떤 의도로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경찰은 경찰대로 헛발질하고 검찰은 검찰대로 헛발질하면 그걸 또 서로가 또 약점을 잡아가지고 서로 이렇게 경쟁하고 싸우고 이렇게 하면 대통령도 이제 뭔가 좀 느껴야 될 거예요.
예.
뭐냐면 아, 내가 무슨 지시를 하더라도 자기들 이해가 직접 관련되는 거는 대통령 지시도 별로 안 먹힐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죠. 그 다음에 점점 이 임기가 자꾸 이제 말쪽으로 가다 보면 대통령요 너무 과, 어, 과잉해가지고 다른 건 몰라, 다른 것보다도 우선 사람을 벌주고 잡아놓고 하는 여기에 재미를 붙이면 대통령이 이게 나중에 전부 부메랑이 돌아 되어가지고 그 현 문재인 정권의 핵심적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는 걸 그것 좀 알아야 돼요.
네.
무슨 정치라는 게 남을 살리는 게 정치지 국민을 살리는 게 날, 날이면 날마다 남 죽이는 게 정치예요?
<laughs> 그래. 옳은 말씀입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또 검찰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런데 지금 검찰하고 경찰하고 뭐 맞짱 정도가 아니라 뭐 진흙탕 싸움 정도를 넘어서 머리끄댕이 잡고 지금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사생결단하고 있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예, 음, 음,
서로 전직 총수들을 지금 총으로 겨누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뭐 어제 며칠 전에도 제가 한번 다뤘습니다만은 문무일 음. 검찰총장 음. 양복을 흔들면서 어떻게 보면 양복쇼를 했어요. 음. 이 양복을 흔드는 것을 양복이 흔들린다고만 보지 말고 누가 흔드는지를 봐라, 이 얘기 아닙니까?
음. <laughs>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양복은 검찰이고 흔드는 사람은 권력이라는 거예요.
응, 당연하잖아요.
그러면 검찰은 권력이 흔들면 거기에 그동안 계속 권력의 신현으로 그거 하다가 이제 책임 없다 그런 얘기인가요?
그 아마 저 옛날에 성철 스님 그 저 법문을 흉내낸 것 같은데 그때 그런 말 했잖아.
<laughs> 그렇습니다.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지 왜 손가락을 보냐 뭐 이러잖아요.
<laughs> 그런가요?
이러잖아요. 근데 이분도 옷을, 옷이 흔들리면 그 흔들리, 흔드는 사람 뒤 배경을 봐야지 흔들리는 옷 보고 탓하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음.
예.
맞는 얘기예요. 근데 정말 맞는 얘기예요. 생각할수록 맞는 얘기인데 그 맞는 얘기를 왜 지금 합니까?
그러니까요.
예.
진작 하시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동안 이 적폐 수사라 해가지고 검찰이 앞장서서 아주 뭐 좀 속된 말로 망나니 칼 비슷한 것을 휘둘렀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예.
그때는 아무 말 않고 예 알았습니다. 혹은 이제 임기 칠월 언제 아닙니까?
예.
어, 뭐 한두 달 남겨놓고 이제 할 말 하겠다. 음. 그런 것은 어, 저 해방된 뒤에 가서 만세 부르는 거 똑같은 거예요. 일제시대에 <laughs> 거기에 저항하고 항거를 하고 독립운동을 해야지 해방되니까 만세 불러갖고 그게 됩니까?
그러니까 해방된 뒤에 오히려 저놈 죽여라, 저놈 친일파다 그러고 날이면 날마다 그러고 있고.
예.
근데 그거나 마찬가지로 문무일 총장 물론 그렇게까지 하는 것도 용기는 용기입니다. 왜냐면 예, 이 내가 말 권력에 내가 잘못 보였다.
그래, 뭐 그나마 그것도 어?
자기들이 저 이 권력의 칼을, 권력의 칼은 누구냐면 검찰의 권력의 칼이거든. 그 손잡이는 누가 쥐고 있겠습니까? 뭐 가장 크게는 대통령이 쥐고 있는 거고 조국 민정수석도 쥐고 있는 거겠지만 그 칼에 자신이 잘못하다가 어? 다칠 수도 있, 있다고 걱정이 될 텐데도 이렇게 말을 하고 정면으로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용기는 용기지만은 그 용기를 검찰 총수가 그 용기를 가지려면 이왕이면 좀 진작 가져줬으면 하는 그런 말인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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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좋았었죠. 또 뭐 문무일 총장의 얘기 중에 음. 말하자면 국민의 뭐 권익이라든가 인권보호가 우선돼야 하는데 그런 빈틈이 있다.
예. 음.
근데 지금 하는 것은 말하자면 하명 수사, 수사라든가 음. 그런 특수부에서는 음. 그런 사건들을 줄여야 하는데 실제적으로 지금 어, 경찰한테 이렇게 수사권을 종결권, 수사권을 음. 넘겨준다든가 음. 또 공수처 같은 것이 생기면은 수사의 범위만 늘어나는 거다. 그리고 서로 여러 수사기관 간에 수사 경쟁, 기소 경쟁을 벌여가지고 결과적으로 국민들의 권익만 침해하는 결과를 가져오니까 그런 부분이 말하자면 기본 틀이 잘못했다. 그런 지적은 저는 어, 타당한 것 같아요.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공수처가 되고 나면, 물론 문무일 총장이 지적한 건 아니라 하더라도 공수처가 생기고 나면 그 경찰이나 검, 검찰에서 인쇄가지고 수사를 시작하잖아요. 그럼 공수처에서 아, 그거 우리 거야, 갖고 와. 뺏어가 버리거든. 그러니까 경찰이나 검찰은 자기들이 맡아서 응당해야 될 수사 중에도 상당 부분은 그, 그, 검, 공수처가 다 갖고 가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 우리 이 검찰, 경찰, 공수처 이 수사 주체들이 너무 난립해 있으니까 네.
예.
그런 면에서도 보면 이 수사가 효율성, 효율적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권력 있는 사람, 권력형 비리, 부패가 이 근절되고 뭐 척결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안에서 서로가 권력기관끼리 서로 그, 이 뭐랄까, 알력이나 심해질 것이고 수사는 수사대로 뒤죽박죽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누가 가장 손해를 봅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 밑에 있던 저 힘없는 백성들이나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말하자면 국민의 권익 보호에 빈틈이 생긴다는 거예요.
예, 예.
대부분 생활형 범죄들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거 잡아들이기 시작하면은 국민들만 죽어난다는 음. 것이죠. 그걸 통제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경찰이 최근에 그 수사에서 보인 것처럼 권력 눈치 보기라든가 또 뭐 여러 가지 꼬리 자르기식, 제 식구 감싸기 그런 수사 같은 걸 하게 될 경우 어, 결과적으로 국민들의 피해로 돌아간다. 그런 지적인데 어쨌든 좀 뒷북 지적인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시청자 여러분, 뭐 나라 안팎이 여러 가지로 시끄럽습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은 어, 소 잃을 것을 알고 외양간을 고치자 이런 얘기를 청와대와 여당에서 하고 있다고 이렇게 어, 비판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민주주의 원칙에 반한다는 주장까지 하면서 청와대 정면으로 반기를 든 형세인데요. 어쨌든 어, 문무일 총장의 그런 발언도 귀담아 들을 부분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